집주인 바뀐 뒤 작은 부탁 들어줬다가 보증금 전부 날릴 수 있습니다. 새 집주인으로 바뀐 뒤 절대 해서는 안 될 일, 잠시만 집중해 주세요. 안녕하세요, 부티인입니다. 제 영상 중에 오십만 조회수를 기록한 내용이 있었는데요. 집주인 바뀐 뒤 주의사항에 대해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. 그 조회수에 걸맞게 질문들, 댓글들도 상당했는데요. 그 중에는 안타깝다는 말로도 표현이 부족할 정도로 아주 참담한 사연들이 있었습니다. 집주인 바뀌고 이것 하나 잘못했다가 보증금 전부 날린 분들 실제 사연입니다. 집주인 바뀌고 절대 해서는 안 될 일 꼭 기억하셔야 돼요. 중요한 것 딱 한 가지, 주소를 뺐다가 다시 들어오는 것, 이거 절대 안 됩니다. 등본상 주소를 빼달라, 전입을 잠깐 빼달라, 다른 데로 이사를 갔다가 들어와라, 서류상으로만 그렇게 해주면 된다. 이거 절대 절대 안 됩니다. 이렇게 주소를 빼는 일 매우 간단한 일 같아도 사실은 내 보증금 전부를 포기할게요, 이 얘기랑 똑같은 겁니다. 이렇게 주소를 빼면 아마 십중팔구 집주인은 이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을 겁니다. 그렇게 되면 내가 줬던 보증금, 그건 더 이상 내 돈이 아니게 됩니다. 주소 빼는 게 왜 위험한가? 경매에서 후순위가 된다는 건데요. 만에 하나 내가 돈을 받을 순서가 뒤로 밀린다는 겁니다. 자, 이제부터 중요한 얘기니까 집중해서 들으시고요. 복잡할 수 있겠지만 제가 최대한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러니까 잘 보셔야 돼요. 나중에 혹시나 집주인이 이렇게 두 손 들고 나 자빠졌을 때 경매는 최후의 수단이 되는 겁니다. 경매, 어렴풋이 뭔지는 알고 계시잖아요. 집이나 집주인한테 하자가 있을 때 그 집을 누군가가 헐값에 사게 되는 겁니다. 그럼 여기서 세입자의 보증금은 어떻게 될까요? 경매 뒤에 이 집이 팔린 돈으로 보증금을 돌려받게 되는데요. 계산 순서가 있지만 좀 복잡하니까 일반적으로 어떤 권리를 가진 사람부터 순서대로 돈을 나눠가는 겁니다. 자, 쉽게 말해 줄을 선 순서대로 돈을 받게 되는 건데요. 배급, 배식, 우리 줄서기 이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. 다만 그 순서가 실물로 보이는 건 아니고요. 보통 등기부에 나오는 순서대로 돈을 돌려받게 됩니다. 그런데 주소를 옮기면 그 등수가 뒤로 밀린다는 거예요. 자, 좀 더 설명해 드릴게요. 집주인 홍길동하고 먼저 전세 계약을 맺었습니다. 전입신고도 했고요. 확정일자까지 받았습니다. 여기까지는 아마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. 이렇게 해서 내 순위 일 등을 차지하게 됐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새 집주인이 나타나죠. 주소 얘기를 하게 됩니다. 내가 여차저차 됐는데 이런 사정이 있으니까 주소를 잠깐만 뺐다가 다시 들어와 달라. 우리 서로 좋은 게 좋은 거니까 서로 얼굴 붉힐 일 만들지 맙시다. 괜히 서로 피곤하게 하지 말고 또 나중에 계약 끝나면 어차피 이 년 연장해서 더 살아야 되지 않겠냐, 이렇게 부탁인 듯 강요인 듯 집주인이란 지위를 이용해서 얘기하게 되죠. 자, 이런 집주인의 말을 듣고 주소를 잠깐 빼줬습니다. 그럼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? 등기부 등본 을구에 그전에는 없던 다른 내용들이 나타나게 됩니다. 보통 근저당권이 될 것 같은데요. 그 사이에 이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은 겁니다. 보통 은행 명의가 표시될 텐데요. 만약에 김아무개 이런 식으로 개인 이름이 표시된다면 이건 좀 더 의심을 해봐야 됩니다. 아무튼 이 뒤에 다시 전입을 하면 나는 이 등, 이 순위가 되는 거예요. 원래는 일 등이었는데 내가 주소를 잠깐 뺐기 때문에 나보다 앞선 순위가 생기고 나는 뒤로 밀린 겁니다. 원래 일 등이었는데 남한테 양보해주고 졸지에 이 등이 된 거죠. 나도 모르는 사이에 말이죠. 그럼 이제 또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? 집주인 점점 연락이 안 될 겁니다. 그리고 어느 순간 편지나 우편물이 날아오겠죠. 경매에 넘어갔다, 이런 식으로 말이죠. 집주인은 나자빠지고요. 결국 경매에 넘어가게 된 겁니다. 그럼 세입자는 보증금 무사히 돌려받을 수 있을까요? 절대 아닐 겁니다. 나보다 앞선 순위, 내가 자리를 양보해줬던 일 등이 앞에서 홀랑 다 해먹고요. 나한테 남은 건 없을 겁니다. 물론 최우선 변제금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그리 큰 액수는 아니에요. 자, 이렇게 보증금 순식간에 날리게 됐습니다. 주소 한번 잘못 뺐다가 말이죠. 보증금 다 날릴 판인데 누구 좋자고 이 순위를 양보하시겠어요? 이건 말 그대로 내 보증금 수백만 원, 수천만 원을 그냥 생판 모르는 사람한테 덜컥 갖다 바치게 되는 거예요. 자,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. 한 번만 더 집중하시죠. 어떤 상황에서건 새 집주인이 주소를 잠깐 빼달라고 했을 때 절대 중간에 전출을 하시면 안 됩니다. 이거는 새 집주인뿐만 아니라 원래 집주인이 주소를 잠깐 빼달라고 해도 마찬가지예요. 집주인이 이런 요구를 한다. 단호하게 거절하시고요. 계약 만기가 되면 연장하지 말고 바로 돈 받아서 나오십시오. 그런데 혹시 그 중에는 집주인이 정말 선한 마음으로 자기만의 사정으로 특별한 사연으로 이렇게 사기칠 생각 없이 주소를 빼달라고 할 수도 있겠는데요. 그래도 절대 절대 빼주지 마십시오. 이런 요구 응할 필요도 없고요. 응할 이유도 없습니다. 그런데 이런 생각도 들 것 같아요. 아, 집주인이 저렇게까지 얘기하는데 인간적으로 좀 빼줘야 되지 않을까? 그래도 빼주지 마십시오. 사람이 저렇게 계속 부탁을 하는데, 양해를 구하는데 내 성격상 나 저런 거 거절할 수가 없어. 그럼 정말 최후의 방법 두 가지 말씀드릴게요. 첫 번째, 각서든 뭐든 쓰는 겁니다. 내가 나가 있는 동안 나보다 선순위 어떤 권리도 만들지 않겠다. 만약에 이런 게 생길 경우 즉시 내 보증금 돌려주고 그거에 따른 배상금, 보상금 얼마를 주겠다. 이런 식으로 각서를 쓰는 겁니다. 그런데 이렇게 써도 이게 사실 주인이 이렇게 두 손 들고 나자빠지면 그 피해는 절대 피해갈 수가 없습니다. 두 번째 방법, 내가 걸겠다고 하는 겁니다. 내가 주소를 빼주겠다. 대신 주소를 빼기 전에 내가 내 보증금만큼 등기부에 근저당을 걸겠다. 그게 안 되면 난 못 해준다. 당연히 이렇게 전출을 했다가 그 사이에 다른 권리관계가 없는 걸 확인하고 내가 들어오면 그때 근저당권은 해지해주겠다. 이렇게 말이죠. 그런데 복잡하잖아요. 또 어려워요. 그러니까 그냥 전출, 전입 안 하시면 됩니다. 하지 마십시오. 그냥 가만히 계시면 돼요. 제가 오늘 이 얘기 이렇게 강조해서 말씀드린 이유가 이런 사기를 당하는 분들이 보통 사회 경험이 적거나 형편이 그렇게 좋지 못한 분들이 많았습니다. 정말 정보가 많거나 경험이 많거나 돈이 많으면 이런 일 당하지도 않아요. 앞으로 몰라서 당하는 피해자분들이 더 이상 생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이외에 집주인이 새로 바뀌었을 때 계약서를 써야 되는지 이런 다른 주의사항은 바로 뒤에 이어지는 영상을 확인하시죠. 지금까지 부티인이었습니다.